거창송이농산입니다. 2020년도 11월 24일입니다. 이제 올해 가을 식재, 가을 겨울 사이에 얼기 전에 식재할 제피, 초피 묘목 4년생입니다. 4년생이 키가 한 2m까지도 되는 건데 우리가 위에를 좀 작업하면서 좀 쭉 전지를 했어요. 잘라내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한 묶음이 50주씩 묶었는데 뿌리가 이렇게 너무 실해요. 이건 뭐 묘목치고는 아주 제피 묘목치고는 아주 우량 묘목입니다. 보통 우리 1년생이 요게 1년생이에요. 뭐 한 뼘 내외, 뭐 두 뼘 되나 <laughs> 요게 1년생입니다. 요거는 아직 서리를 안 맞아서 잎이 안 졌는데, 예, 노지에 거는 이렇게 다 잎이 다 졌죠. 이 뿌리가 이렇게 이제 천근성이지만 아주 뭐 신근성 뿌리처럼 이렇게 아주 강합니다. 잘 자랐어요. 이게 사실은 우리가 3년, 2년생, 실생 2년, 실생 3년생을 판매를 하는데 너무 오래 가물어서 키가 안 자라가지고 묘목이 안 자라가지고 4년생을 저희가 비치 못해서 4년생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가을 식재는 보통 이제 얼기 전까지, 땅이 얼기 전까지 뭐 12월까지도 얼지 않으면 식재하고 나서 물을 한 두세 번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서리빨이 일어도 이제 들뜨지, 뿌리가 들뜨지 않게끔만 되면 잘 삽니다. 그래서 봄에 싹을 내면 뭐 100% 사는 거니까요. 봄 식재보다도 가을 식재가 조금 유리할 수 있는데, 그러나 전체적인 물량을 보면은 봄에 심는 묘목이 거의 한 7, 80%는 되긴 돼요. 저희가 이제 가을 묘목을, 제피 묘목을 가을에 많이 출하를 하는 이유가 내년 봄 되면 굉장히 묘목이 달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올 가을에 좀 많이 권장을 했습니다. 가지고 이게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은 질문들이 뭐냐면 쏨나무, 뭐 암나무 이렇게 제피가 안 열리는 나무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건데, 실제로 거의 다 열려요. 거의 다 열리는데 우리가 한 20% 정도는 뭐 안 열린다 생각하고 식재를 하십시오라고 이제 권장을 하는데, 실제로 여기도 보면 이렇게 열려 있어요. 그래서 4년생 되면 이제 일부 좀 열리는데 이식을 하니까 이제 내년에는 수확을 기대 못하고 심고 나서 내후년 정도 되면은 이제 열매를 수확하죠. 봄 식재인 경우에는 이제 강전정을 해서 심는데, 가을 식재는 뭐 지금 요 정도 잘란 부분이나 조금 더 자르든지 아니면 그대로 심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키가 한 1m 내외 되기 때문에 고추 지지대 하나 박아 가지고 묶어 주시면 이게 바람에 좀 안 흔들리고 나을 것 같아요. 뭐 그렇게 해도 되고 뭐 안 해도 되고.
식재 간격은 보통 저희가 평당 한 그루 1.8m, 1.8m 간격으로 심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만은, 뭐 SS기 들어가야 된다고 하고 또 뭐 이렇게 좀 밭이 넓으니까 뭐 넓게 심으실 분들은 뭐 2m, 뭐 3m 이렇게 간격으로 심긴 합니다만, 제피나무가 뭐 다른 묘목에 비해서 뭐 속성수가 아니기 때문에 보통 뭐 1.5m나 뭐 1.8m 이상 간격으로 심어도 문제가 없습니다. 요게 이제 심고 나서 가을에 심을 때는 조금 일반 묘목처럼 좀 깊이 심는 게 좋아요. 얼 수 있기 때문에, 그죠? 그 다음에 깊이 심었다가 요 마디 한 이 정도 묻었다가 나중에 요 고기까지 봄에 또 이렇게 좀 걷어주면 좋긴 좋은데, 뭐 많이 심는 분은 그렇게는 못하죠. 저희가 요거를 이제 택배로도 보내고, 그 다음에 버스로도 보내고, 또 뭐 가지러 오시는 분도 있고, 요거는 이제 천주해서 저희가 오늘 다 배분을 하고 내일까지 택배 보내고 끝입니다. 끝이고, 12월에 심으신다는 분 계셔가지고 12월 달에 저희가 한 조금 더 한 1, 2천주 빼고 나머지는 내년 봄에 이렇게 작업할 예정입니다. 하여튼 뭐 이게 핫한 또 소득작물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많이들 심고, 또 빈밭을 뭐 놀리면 또 안 되는 분들, 뭐 또 자경 8년 뭐 이렇게 뭐 양도세 문제도 있고 절세 문제도 있고, 그 다음에 빈밭에 또 뭐 직불금 또 뭐 농사를 짓는다는 흉내 내는 사람들도 뭐 심기도 합니다만, 그런 분들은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다른 나무를 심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조금 관리만 잘하면 한 2, 3년 동안에 조금 덜 여는 나무, 그 다음에 뭐 열지 않는 나무가 생긴다면 그거를 좀 뽑아내고 다시 또 보식해서 한 2, 3년 정도만 관리하면 한 밭 딱 해서 하면은 괜찮은 소득작물이 될 겁니다. 너무 좋아요. 묘목이 너무 좋습니다. 뭐 이거 1년 키워 요만큼인데 4년 키우면 뭐 2m 쑥 키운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아주 아주 우량 묘목입니다. 내년 봄에는 저희가 한 3년생을 좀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올해 너무 안 자라가지고 가물어서 우리가 굴치를 못했는데 내년 봄에는 3년생으로 해도 뿌리가 거의 뭐 이거 비슷합니다. 여기 좀 가는 정도 다 뭐 고르지가 못하니까 굵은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있고. 근데 뿌리가 뭐 말해주는 거니까 키와 뭐 묘목의 굵기 이런 것보다는 뿌리가 이렇게 좀 좋으면 잘 안착해서 생육에 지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한 2년 정도 지나면 수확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제 암수가 뭐 다르다, 또 아니면 뭐 안 열리는 나무가 많은데 뭐 어떡하느냐 이런 문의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또 요즘은 뭐 잎도 생산해서 마트에도 뭐 소포장해서 판매도 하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잘 살리기만 하면 괜찮은 작목이긴 합니다. 요즘은 뭐 강원도에서도 심고 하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드는 곳 내지 뭐 반 그늘까지는 괜찮은데 그늘이거나 아니면 아주 뭐 음지 이런 데는 잘 안 자랍니다. 모든 과실수나 열매가 달리는 나무들은 음지는 잘 될 수가 없어요. 배수가 좋고 또 물을 줄 수 있어야 돼. 제피나무 특히 심어놓고 물 가을에도 한 두세 번 주고, 또 뭐 얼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안 줘도 되니까, 또 내년 봄에 가뭄이 심하면 또 물을 주고, 이렇게 하면 물을 또 이렇게 배수가 안 좋은 곳, 물을 또 싫어하기도 하지만 또 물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약간 천근성 묘목, 천근성 나무들이 약간 예민하긴 합니다만, 그래도 뭐 물만 제때에 마르지만 않으면 잘 죽진 않아요. 오늘은 4년근 실생 4년근 결실주 제피 묘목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댓글에 댓글로 해주시고, 또 전화로 또 문의를 해주시면 성심성의껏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씨앗으로 발아하는 방법 등등 또 문의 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거창 송이농산이었습니다.